네, 안녕하세요. 제5회 제주 청소년 문화올림픽 진행을 맡은 유튜버 웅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도 궁금하고 저도 좀 궁금해하는 넥슨 컴퓨터 박물관에 와서 게임 개발자분들을 한번 만나볼 건데요. 과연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직업을 좀 하고 계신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여기 컴퓨터 박물관, 넥슨 컴퓨터 박물관에 두 번째로 오는 거거든요. 또 저번에 방문했을 때 굉장히 좀 좋은 기억이 있는데 여기 담당자분, 넥슨 컴퓨터 박물관 관련자분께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자면.
역시 여기 넥슨 컴퓨터 박물관은요, 게임에 대한 이제 역사와 컴퓨터에 대한 역사 모두 볼 수 있고요. 특히 저희 직원들도 여기 바로 옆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지금 관련자분 세 분이 나오셨는데 각자 자기소개 간략하게 좀 부탁드리고 자기가 하는 일 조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는 일까지 해서 저는 캐릭터 기획자 김근영이고요. 간략하게 캐릭터를 기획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벤트 기획자 이희원이고요. 게임에 들어가는 이벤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게임 클라이언트 프로그래머 지종호고 이제 실제로 유저들이 하는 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 분 어렵게 오늘 모셨는데 어떤 일을 좀 하는 걸 보여주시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좀 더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려면 화면도 좀 보여드리고 자료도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 일하는 사무실 쪽으로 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저희 하는 저쪽으로 저쪽인데 가시겠습니까?
네, 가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그러면 일로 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네. <laughs>
하세요.
어서 오세요. 자, 저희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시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시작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제 저희 게임 회사, 게임 개발사로 통칭되지만 저희는 크게 기획자, 이제 프로그래머, 디자이너, 사운드 제작 이렇게 여러 직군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프로그래머로서 이제 기획자분들이 기획해 주시는 사양과 디자이너분들이 그려주시는 디자인을 바탕으로 그러한 내용들을 게임 속에 녹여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기획자는 크게 이벤트 기획이랑 콘텐츠 기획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저는 이벤트 기획자로서 메인 게임 플레이 이외에 좀 지루해질 수 있는 게임 플레이를 분위기를 환기를 시키고 유저 커뮤니티 동향에 좀 더 도움이 되는 이벤트 기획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캐릭터 기획을 하고 있고요. 캐릭터의 전반적인 이제 어떻게 만들어지는 컨셉부터 최종적으로 유저한테 어떻게 보여질지까지, 그리고 재미 부분 어떻게 줄지까지 기획을 하고, 앞에 계신 우리 프로그래머 종호님께서 최종적으로 구현하는 데 있어서 어떤 필요한 문서들을 모두 작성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질문 또 볼게요.
인데요. 저는 이제 프로그래머로서의 그 과정을 좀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제 게임 프로그래머도 일단은 프로그래머이기 때문에 프로그래밍 언어를 바탕으로 컴퓨터에 어떠한 결과물을 만드는 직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를 한 가지는 필수적으로 잘 다룰 수 있어야지 되는데요. 그 중에서 요즘에는 이제 컴퓨터가 어느 부분에 다 속해 있기 때문에 프로그래밍 언어를 쉽게 접할 수 있는데 C, C++, C#, 자바, 파이썬 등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언어들을 이용하여 이제 게임이라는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게임 프로그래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그 공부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이제 컴퓨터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벌써 알 수도 있겠는데, 이제 유튜브나 책 같은 걸 이용해서 프로그래밍 언어를 독학으로 공부하기도 하고, 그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관련 학과를 진학하기도 합니다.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접할 수 있는 학과는 이제 컴퓨터공학과, 이제 게임공학과, 이제 소프트웨어공학과, 전자공학과 등이 있는데, 이제 그러한 학과들을 거쳐서 준비를 하여 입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독학으로 개인적인 오픈소스나 이제 유튜브를 활용하여 독학으로 공부한 다음에 입사하는 방향도 있습니다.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는 이제 프로그래밍 컴퓨터와 컴퓨터의 어떤 결과물을 구현해 만들기 위한 수단이기 때문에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 말고도 다른 사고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을 택하는데요. 그게 이제 알고리즘 학습입니다. 그래서 여러 IT 회사들은 이런 알고리즘 문제풀이를 통해서 이제 입사의 기회를 쟁취할 수 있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내 직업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을 한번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게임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특이한 부분이 있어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을 때 회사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페스티벌 같은 걸 여는데 이제 유저분들이 이렇게 한 번에 많이 찾아주시면 이제 그때 정말 이제 사람들의 환호성을 들을 때 정말 감동적인 그런 막 가슴 뭉클한 기분을 듣고 있고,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준비한 걸 이제 발표해서 막 보여드리면 저희 회사 사람들 모두 열심히 준비한 것들 보여드릴 때 정말 좋고, 쭉 보면 지하철이나 이제 대중교통 이용할 때 이제 학생들이나 이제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이 없지만 예전에 많이 들었는데 이게 우리 게임 얘기할 때 정말 감동적인 부분이 있어요. 이게 내가 만든 게임을 얘기하고 있네, 재밌다고 하네, 이런 것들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피드백이 빠르잖아요. 게시판 글, 이렇게 좋은 내용 그런 것도 이렇게 배치해주고, 이제 악플까지는 아니어도 이렇게 이런 피드백을 많이 준다면 정말 그런 것도 되게 인상적이 남아요. 그래서 막 너무 반응이 좋았던 그런 게시물들이나 이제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그런 것들도 다 보고 되게 기억이 계속 남고 있는 그런 것들이 많아요. 또 이 직업의 가장 큰 장점을 한번 설명해 드리고 싶어요. 이게 우리 직업, 게임업계 직업이라는 게 좀 자유로운 분위기가 되게 강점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좀 복장이나 이런 것도 되게 편하고, 사실 이런 복장은 이벤트나 할로윈 뭐 이럴 때는 가능하지만 평소에 입으면 좀 주목을 받겠죠. 하지만 <laughs> 이런 것도 가능한 회사, 게임 회사라는 게 이런 가능한 회사라는 게 좀 놀라운 거죠. 이런 것도 입고 출근할 수 있어? 아무도 신경 안 씁니다. 예. 그리고 네, 편안한 분위기, 뭐 자유로운 복장 이런 것도 강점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수평적인 관계 이런 것도 되게 강점인 게, 게임이라는 목적 이런 걸 사람들이 모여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이제 상사 직급 이런 거에 너무 구애받지 않고 편안하게 의견을 개진하거나 편안하게 받거나, 아니 팀장님 그런 게임 이것도 모르십니까? 이렇게 편하게 얘기도 하고 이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제가 이 회사의 강점, 게임 회사 다니면서 생각했던 게 바로 그 덕업일치. 제가 게임을 좋아하기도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만드는 거, 이거 된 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월급을 받을 수 있다? 뭐 <laughs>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덕업일치를 이룬 거에 대해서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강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직업을 꿈꾸는 청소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새하얀 도화지와 같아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경험이란 건 없습니다. 다양한 경험을 하고 여러분이 다양한 그 색깔을 모으면 나중에 결국 여러분이 꿈꾸는 그 새하얀 도화지 같은 인생 위에 아주 멋있는 그림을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께 늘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해주신 얘기 잘 들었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궁금했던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들어볼 건데요. 함께 알아보시죠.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회사에서 게임해도 되나요?
네, 됩니다. 저희 회사가 만드는 제품이에요. 근데 그 제품이 그냥 게임일 뿐인 겁니다. 그래서 회사가 만드는 제품에 대한 이해도 향상과 사양 파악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뭐 타사 게임 상관없나요?
점심시간에는 상관없습니다.
아, 자, 다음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나라에서 게임이 좀 발전한 가능성이 좀 없다고 이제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그렇게 좀 볼 수도 있긴 한데요. 사실 이렇게 우리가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부분에서는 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좀 내부 수치적이나 이런 걸로 보면은 게임이란 부분이 굉장히 강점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뭐 매출적인 부분이나 이제 영업이익률 뭐 이런 것들 수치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크고, 특히 이제 게임 산업이 컨텐츠 산업 중에서 이제 뭐 영화, 뭐 이제 방송, 이런 음악 이런 것들 종합 다 합쳐도 저희 게임 산업이 굉장히 세계적으로 매출이나 규모나 이런 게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게임 산업은 장기적으로 볼 때 굉장히 유망한 산업으로 보고 있고, 지금도 사실상 잘 나가고 있는 부분이 많아요.
아, 근데 유저들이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은 커뮤니티, 그 사이트 커뮤니티에도 막 댓글을 남기고 아니면은 카페라든지 뭐 게임 카페 이런 데서 그 글들을 많이 남기는데 그런 걸 다 보시는 건가요, 그러면?
아, 글을 많이 보는 사람이 있고, 그 글을 보면 상처를 많이 받아서 안 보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그런 반응을 빅데이터로 정리해주는 저희 내부 시스템도 있어서 내부 보고로 때문에 이제 취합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여러분들 글 쓰는 거 보신답니다.
너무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laughs> 악플은 상처받아요. 네.
<laughs>
자, 다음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회사가 조금 자유로운 분위기잖아요. 근데 여기까지는 좀 된다. 만약에 게임 회사 출근하는데 이 정도까지는 봐줄 수 없다. 뭐 어떤 게 있을까요, 혹시나? 혹시 삼선 쓰레빠
저희 편하게 하시는 분, 반바지 삼선 스레빠 하와이안 티셔츠 가능 있고, 그리고
아, 그렇게 출근하시는 분 계세요?
양말도 잘 안 신을.
네, 가장 저는 좀 오래 다니다 봤는데 이제 좀 특이한 분이 코스프레 하고 오시는 분 있었고요.
아, 매번 출근할 때 코스프레 하세요?
아니, 자기가 주로 입는 옷이 약간 좀 특이하게 입으시는 분인데 이제 뭐 할로윈이나 그런 이벤트 있을 때는 이제 좀 과한 코스프레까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컨셉 입어서 스파이더맨 복장 입고 한번 이렇게 갈아입어서 이벤트 해주시는 분도 있고, 좀 특이한 황금 고블린 이벤트 해준다고 그런 것도 한번 입어주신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아,
재미있는 걸 많이 볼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좀 자유로운 분위기가 맞는 것 같네요.
재밌죠. 사실 저는 많이 이렇게 그런 복장을 많이 입어보진 않았지만 그런 복장 입는 분도 있고 입는 것도 가능하다.
아, 가능은 하다.
<laughs> 네.
근데 다음에 좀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 게임 회사들이 약간 어떻게 보면 학력을 이렇게 좀 낮게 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게임 회사 진짜 입사를 하셨으니까 학력보다 뭐 어떤 게 더 중요한지, 포트폴리오가 훨씬 중요한지 아니면 학력도 어느 정도 중요한지 그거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제가 인사팀은 아니지만 일단 제 경험이나 주변 경험으로 봤을 때는 일단 학력보다 우선시되는 게 일단 프로그래머이기 때문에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음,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속히 말해 거짓말 치거나 이제 다른 자기가 하지 않았던 작업들을 옮겼을 때는 실제로 면접에 왔을 때 다 티가 납니다.
아,
그런 이제 같은 업무의 종사자들이고 선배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이제 그러한 질문들을 해서 다 티가 나기 때문에 학력과는 좀 별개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느끼기에는. 네.
학력보다는 포트폴리오를 조금 더 우선시한다.
포트폴리오와 실제로 자기가 작업했던 작업물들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이제 학교 다닐 때 막 공부를 내신이라든지 국영수를 너무 좀 신경 쓰지 않아도 포트폴리오가 너무 기깔나 그러면은 들어올 수 있다.
근데 이제 약간의 이제 연관성이 있는 게 그러한 기본적인 것들이 바탕이 안 되면 프로그래밍을 정말로 자기가 번뜩이는 이런 뭔가 아이디어가 있지 않는 이상은 원활하게 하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프로그래밍도 사고하는 과정이고 사고에 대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학생들이 학교에 다니면서 다 교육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전혀 신경을 안 쓰고 갑자기 프로그래밍만 했다고 해서 이게 잘 하고 그렇게 잘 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학교 생활도 중요하고 포트폴리오도 중요하다고 어떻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꿈을 조금 꿈꾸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카메라 보고 한 말씀씩 해주시겠습니까?
네, 이제 프로그래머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사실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전혀 쓸모가 없는 게 아니에요. 이제 학교에서 하는 것들, 수학 같은 경우는 이제 사고하는 방식, 영어 같은, 국어 같은 경우는 이제 이해하는 방식, 그런 것들이 기반이 돼서 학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래밍이 엄청 방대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모든 거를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간단한 결과물부터 해서 차근차근 밟아 나가시면 꼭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 하나가, 사실 많은 걸 해볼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학생들이랑. 근데 이제 자기 창의성과 상상력을 많이 발휘할 수 있는 직군이기 때문에 저는 늘 이 직군에 대해서 많이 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만약에 하고 싶다면 앞으로 열심히 자기의 꿈을 이뤄서 같은 게임 업계인으로서 만나뵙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지금까지 여기 게임 개발자 관련 세 분 모셔서 한번 말씀 들어봤는데요. 분야별로 굉장히 좀 재밌는 그런 내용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혹시나 이제 이 직종에 관심 있는 그런 청소년분들 있으면 한 번쯤 꿈꿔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